요즘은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 국제결혼 관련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결혼은 팔십이억 분의 일의 확률로 만나는 소중한 인연이다. 결혼은 업체가 대신 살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신랑님의 준비와 노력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의 첫걸음이 바로 자기관리입니다. 실제로 신랑님들께 자기관리의 중요성을 말씀드리면 직접 시도해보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그 결과 좋은 신부님과 인연을 맺고 완성도 높은 결혼을 이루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평생을 함께할 참 좋은 인연, 참 좋은 국제결혼입니다. 어, 국제결혼을 고민하고 계신 신랑님들, 어, 결혼이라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앞두고 많은 생각과 어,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요. 요즘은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 어, 국제결혼 관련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아쉽게도 그런 정보들 대부분은 단편적이거나 혹은 자극적인 어, 사례들만 강조하다 보니 오히려 어, 혼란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저희가 상담하면서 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결혼은 팔십이억 분의 일의 확률로 만나는 소중한 인연이다. 어, 즉 단순한 통계나 누군가의 실패담 혹은 일부의 경험담만으로 내 인연을 판단하기는 어렵다는 뜻입니다. 어, 그런데도 일부 매체들은 몇십 명, 뭐 몇백 쌍의 사례만으로 음, 마치 국제결혼을 다 안다는 듯 이야기하곤 합니다. 어, 이런 과장된 매체들 때문에 많은 신랑님들이 어, 잘못된 인식에 빠지고 때로는 어, 결혼 준비 과정에서 어, 큰 착오를 겪기도 합니다. 어, 간혹 업체운이니까 업체에서 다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 소극적인 태도로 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어, 그런 경우 안타깝게도 높은 확률로 어, 결혼 생활에 어려움이 생기고 어, 그 사례들이 다시 어, 자극적인 매체에 등장하기도 합니다. 어, 결혼은 업체가 대신 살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어, 결국 가장 어, 중요한 것은 신랑님의 준비와 어, 노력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의 첫걸음이 바로 어, 자기관리입니다. 매체에서 얻는 정보에만 의존할 것이 아니라 어, 신부를 맞이하기 위한 현실적인 준비와 어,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 저희가 현장에서 만나뵌 신랑님들 또한 공통적으로 어, 자기관리에 힘쓰셨습니다. 체중 관리를 통해서 스스로 변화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사십 대 초반 신랑님은 하루 한 끼 식사와 꾸준한 운동으로 십 킬로그램을 감량하셨고, 오십 대 신랑님은 매일 저녁 팔 킬로그램씩 조깅을 하며 체력을 단련하셨습니다. 외모 관리에도 신경 쓰신 분들이 있습니다. 수염 자국 때문에 깔끔한 인상을 주고 싶으셔서 레이저 제모를 받으신 분도 계셨습니다. 또 건강관리를 위해서 흡연을 줄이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결혼 생활을 준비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다양한 사례들을 소개해드리면서 더 나은 조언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실제로 신랑님들께 자기 관리의 중요성을 말씀드리면 직접 시도해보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이처럼 준비에 힘쓰시는 신랑님들은 대체로 결혼에 대해 성숙한 생각과 태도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러한 변화와 노력은 단순한 자기관리를 넘어서 어, 나는 진지하게 어, 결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라는 신호가 됩니다. 어, 그 결과 좋은 신부님과 어, 인연을 맺고 완성도 높은 어, 결혼을 이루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반대로 자기관리를 하지 않으면서 어, 그저 젊고 어, 예쁜 신부님만 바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평소에도 어, 신부님을 위한 노력을 하지 않아 결혼 후 어, 갈등이 잦아지고 어, 심하면 어, 신부님에게 외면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 결과가 다시 나쁜 신부 이야기로 포장되어 매체에 실리곤 합니다. 저희 참 좋은의 경험으로 보면 어, 자기 관리에 신경 쓰신 신랑님들은 대체로 어, 성숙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셨고 어, 그런 태도 덕분에 좋은 신부님을 만나서 완성도 높은 결혼을 이어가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 결혼은 시작보다 어, 유지가 더 중요합니다. 어, 베트남 신부님이 한국에 오신 이후에도 어, 꾸준히 어, 관리와 어, 노력을 이어가시는 신랑님들이 더 오래 더 행복한 어, 결혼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어, 좋은 인연은 준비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신랑님의 작은 변화와 어, 노력이 모여서 더 큰 행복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저희 참 좋은은 어, 신랑님들의 성공적인 국제결혼을 항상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어, 좋아요, 알림 설정 어, 부탁드립니다. 상담 신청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연락처와 링크를 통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